네, 안녕하세요. 히트코인입니다. 현재 시간은 삼월 이일 수요일 오전 여섯 시 오십삼 분입니다. 일단 최근에 나갔던 그 세 개의 종목들이 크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자랑 아닌 자랑 좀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 이월 이십삼일에 나간 골렘은 추천 매수가 삼백칠십 원 정도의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월 이십육일에 급등이 나와주며 삼 일 만에 무려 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월 이십사일에 나간 앵커는 추천 매수가 칠십오 원 정도에 올려드렸었는데 장중에 구십칠 원 가까이 상승을 해주며 앵커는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고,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나간 하이브는 추천 매수가 천 원 정도에 올려드렸었는데 어제 장중 천삼백 원 이상 상승을 하며 하이브 역시 삼십 퍼센트 이상 큰 수익권이 나와줬습니다. 세 개의 종목 모두 최근 며칠 동안 업비트 기준으로 상위권에 계속 머물러주는 강한 오름세를 보여줬고 현재도 좋은 모습인데 영상을 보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수익 보신 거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자랑은 여기까지 하고 어제 미국 증시 현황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미국 뉴욕 증시의 주요 삼 대 지수가 일제히 급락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탓에 국제 유가가 폭등을 하면서 투자 심리가 가라앉았는데 이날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의 블루칩을 모아놓은 다우존스는 전 거래일 대비 일 점 칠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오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일 점 오구 퍼센트 하락을 하며 삼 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들이 가장 주목을 하는 건 우크라이나 사태입니다. 서방 진영과 러시아 간 갈등은 회담도 하였지만 완화 조짐이 있기는커녕 더 극단으로 흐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러시아군은 군사시설 외에 민간인 거주지까지 무차별 폭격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정학 공포가 커지면서 주가는 폭등했습니다. 미국 뉴욕 상업거래소의 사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 원유 더블유티아이는 전 거래일 대비 팔 퍼센트 이상 폭등하며 배럴당 백삼 점 사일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말 이후 칠 년 칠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건 비트코인이 이월 말일에 월봉상 음봉 마감하려는 우울한 모습이었는데 마지막 날 급등을 해주면서 이월달 시가인 삼만 팔천오 달러를 넘어서며 이월 월봉을 양봉으로 전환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렇게 흔히 말하는 흑산병인 세 개의 음봉으로 하락의 한 세트를 마무리 짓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큰 이슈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제 예상은 이월부터 해서 삼월, 사월 모두 세 개의 양봉인 상승의 한 세트 적삼병으로 시장이 좀 좋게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전쟁 이슈가 있다고 해도 올라갈 종목은 오르기 때문에, 어, 종목 추천 오늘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는 작년 팔월까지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고 어, 육 개월가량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월 말일까지 하락을 하며 이월부터 거래량이 실린 강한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이슈로 다시 한번 하락을 해주며 또 한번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재는 저점을 높여주면서 다시 한번 하락을 한 상태이고 이십일 선까지 터치를 해주며 다시 반등을 해주려는 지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추천 매수가는 현재 시점인 사만 구천 원 부근에서 분할 매수로 모아가는 식으로 접근을 하면 스트라이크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절대 한 번에 매수를 하지 마시고 매수하고 혹시라도 더 하락을 한다면 평균 매수가를 낮추면서 조금씩 모아가는 식으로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도 종목 추천을 해봤고 오늘 수요일도 다들 힘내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